안녕하세요. 맥킨의 지혜투자클럽입니다. 미국 투자은행이 인정한 NK세포 치료제 회사 엔케이맥스에 대해서 같이 한번 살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키움증권 기준으로 회사 현황부터 먼저 살펴봐 드리면 1년 전의 당기순이익과 현재 주가를 비교한 trailing PER 같은 경우 수치가 없습니다. 그리고 1년 뒤에 당기순이익을 예상한 과 현재 주가를 비교한 forward 12M PER 같은 경우도 없죠. 전형적인 바이오주의 모습이기도 하고 1년 전에도 적자, 앞으로도 당분간 적자, 요렇게 예상하시면 되겠죠. 배당 수익률도 없습니다. 그리고 외국인 보유 비중 제법 있죠. 6.27%가 있고요. 주주현황에서 대표이신 박상우 외 8인이 자 17.63%, 그렇게 높은 비중은 아니에요, 회사가. 그리고 운용사별 보유 현황을 올해 3월달 기준으로 보면 제법 많은 기관들이 보유수량을 가지고 있는데요. 기관들이 제법 관심을 가지고 있습니다, 이 회사에 대해서. 그리고 이 회사의 이제 사업 부분을 보면요, 면역세포 치료제가 있고요. 면역 진단키트, 건강기능식품 사업 이렇게 돼 있고요. 이 회사는 이제 본래 이제 에이티젠이라는 회사가 있습니다. 2002년도에 설립된 회사가 있는데 그 회사가 이제 2016년도인가요? 이제 엔케이맥스라고 하는 관계회사를 만들고 2019년도에 흡수합병을 합니다. 엔케이맥스. 근데 사명을 에이티젠에서 엔케이맥스로 바꿨죠. 그러니까 주종을 기존의 면역 진단키트 건강기능상품 판매가 아니라 면역세포 치료제를 좀 메인으로 해서 하겠다는 의지라고 보시면 되겠죠. 2012년도에 이제 NK세포 활성도를 측정할 수 있는 면역 진단키트를 개발하면서 상당히 이제 시장에서 각광을 받았던 어떤 회사입니다. 장부를 통해 좀 더 살펴봐 드리면요. 그러다 보니까 이제 매출액이 아예 없는 회사는 아닙니다. 매출액이 이제 뭐 면역 진단키트라든지 건강기능식품을 하니까 이게 있는데요. 올해도 1분기에 42.5% 29억으로 증가했습니다. 근데 이제 영업이익이 적자 상태죠. 이 판관비 관련되는 부분에서 뭐 이 인건비라든지 비용 관련되는 마케팅 비용 이런 것들이 아주 공격적으로 나름 하고 있다, 이렇게 보셔야 될 것 같아요. 그래서 당기순이익도 적자 상태가 지금 계속 진행되고 있습니다. 이런 부분들 때문에 이 회사가 이제 전환사채 차환 발행이라든지 이런 어떤 물량 부담 부분이 있다. 이게 조금 이제 수급상의 좀 단점이죠. 그리고 이제 재무상태표에서 보시게 되면 유동금융자산이 한 200억대, 현금자산이 한 60억대, 현금은 좀 줄고 유동금융자산이 좀 늘었고 이런 어떤 그 포트폴리오 어떤 변경이 있었고요. 비유동자산에서 유형자산이 한 350억대, 무형자산의 가치가 이제 몇 년간 많이 늘어났습니다. 이런 부분들이 바이오주 입장에서 무형자산의 어떤 증가가 상당히 좀 중요하겠죠. 이런 부분들이 개발자산의 무형자산화 한 건지 이런 부분들이 향후에 또 중요하고, 이익잉여금은 계속 이제 누적적으로 적자 상태를 지금 유지하고 있습니다.
그리고 현금 흐름표에서는 이런 상태를 4년간 계속 이제 영업활동으로 현금 흐름 마이너스 상태고요. 투자는 이제 뭐 투자를 했다가 또 회수했다가 또 했다가 이런 계속 이제 지속적인 투자를 과거한 4년간 한 500억 이상 진짜 했죠. 재무활동에서 조달 부분들이 시장에서 전환사채 위주로 조금 많이 좀 조달을 한 부분이 있습니다. 그러다 보니까 재무 비율에서 이제 안정성 비율에서는 이제 유동 비율은 한 80, 유보율이 한 538. 이게 근데 이제 시간이 지나면 이제 이런 부분은 크게 이제 뭐 의미는 없을 거예요. 그 성장성이나 수익성은 지금 이제 지표로 나오는 부분은 뭐 볼 게 지금은 없습니다. 숫자상으로 나오는 부분들은. 그리고 이제 앞서서 말씀드렸던 이제 전환사채 이 부분 좀 체크를 해 보셔야 되는데요. 전환 청구 가능 기간이 올해 5월달, 올해 5월 27일, 그 다음에 앞으로 11월 31일, 그 다음에 이미 작년 2년 전부터 나왔던 이 부분들, 여기서 이제 나올 수 있는 미상환 사채가 총합해서 한 430만 주. 전환 가격이 보면 만원대, 12,000원, 13,000원 요런 때죠. 지금 오늘 가격이 한 14,000원대니까, 자, 이런 어떤 그 물량 부담 부분이 주가가 올라가게 되면 부담이 될 수 있는 이제 전환사채 물량들이 제법 된다. 그래서 주가가 좀 이런 부분들을 좀 눌리고 있는 부분이 계속 좀 진행되고 있는 게 이 회사의 어떤 전반적인 어떤 특징이라 봐야 되겠죠. IR 자료를 통해서 좀 더 자세하게 살펴보드리면, 자, 우리 박상우대표가 상당히 좀 제가 볼 땐 대단하신 분 중에 하나일까? 이제 고려대 경제과를 졸업하셔 삼성증권에서 애널리스트 활동하셨어요. 한 5년 정도 했는데 제약 바이오 섹터를 하셨다고 하더라고요. 그래가지고 이제 관계 쪽에서 이 그 제약 바이오 쪽에 창업을 좀 이제 권유를 받고 생명을 살리는 일에 굉장히 의미를 해서 창업을 에이티젠을 했다. 2002년도에 했다. 그리고 많이 좀 힘들어 했다고 합니다. 근데 이제 이분이 이제 고려대를 나왔잖아요. 그래서 2012년도에 그 키트 개발할 때도 고려대 이제 산학협력단에서 12년 동안 이제 그 원천 기술을 12억인가 이렇게 해가지고 받았고, 그 교수님도 여기에 임직원에 있기는 계신 것 같은데, 그러면서 이제 초기에 이제 그러니까 에이티센에서 나름 이제 성과도 좀 힘들었다가 결국 내고 난 다음에 이제 엔케이맥스까지 내면서 이제 신약 개발사의 어떤 의지를, 이분이 신조가 한 우물만 파자, 그다음 남들이 안 하는 길을 하자, 뭐 그래서 자, 누구가 좀 생각납니다. 뭐 셀트리온의 서정진 회장님도 좀 생각나고, 그래서 나이 또래가 이제 한 50대 이제 뭐 초반이신 것 같으니까 아직도 한 10여 년 이상은 열심히 뭐 하실 수 있으니까, 자, 엔케이맥스 한번 생각을 한번 넣어 두실 만한 회사일 것 같다. 그런 생각이 좀 들었어요. 그래서 2019년도에 엔케이맥스를 흡수합병하고, 이 회사는 본래 이제 에이티센은 2015년도에 기술성 평가로 이제 들어왔던 회사입니다. 그래서 이 회사의 강점이 제가 볼 때 박상우대표이사 이 부분 한번 좀 주목을 하셔야 될 것 같고, 그리고 이 회사가 이제 다루고 있는 게 결국 이제 엔케이맥스가 NK세포를 뭔가 최대화, 극대화하자 이 말이잖아요. 그 기존의 다른 어떤 그 세포 치료제들은 T세포를 근간으로 많이 하는데 NK세포를 했을 때 장단점이 있습니다. NK세포는 누가 활성화 시켜주지 않아도 지가 알아서 막 하거든요. 그래서 이런 부분이 T세포 좀 차이점도 있고, 근데 이게 빨리 좀 끝나는 부분이 있거든요. 그래서 이 고농도로 이제 활성화를 어떻게 해주느냐가 이제 NK세포를 다루는 회사의 어떤 경쟁력이라 봐야 될 것 같고요. 그래서 뭐 기존의 어떤 내성이라든지 약물 부작용 이런 것들이 이제 3세대에 들어가면 1세대, 2세대 여기서는 이제 그 부작용이 심각하고 여기는 이제 내성이 조금 힘들죠. 뭐 여기는 항암제 같은 처방하게 되면 한 몇 달 정도만 효과가 있고요. 여기는 한 1년 정도. 근데 면역 항암제 같은 경우는 제법 오래 갑니다. 그래서 이 3세대 면역 항암제가 상당히 이제 주목하고 이제 그 부분에서 T세포 중심에서 NK세포의 어떤 최근에 어떤 시장 변화도 계속 이제 나타나고 있다. 이런 부분 좀 체크를 하셔야 될 것 같고요. 그래서 이 회사가 기존에 이제 그 NK Vue Kit 관련되는 부분을 2012년도에 했는데요. 이게 뭐 여러분들 과거에 TV 보셨던 분들 신동엽 씨하고 라미란 씨가 요거 NK Vue Kit CF도 했습니다. 이걸 통해 가지고 NK세포가 얼마나 활성화된 걸 통해서 암 발생 가능성을 이제 예측하는 겁니다. 보통 이제 1000 정도가 넘어야 되는데 뭐 그 밑에 가면 문제가 있으니까 빨리 병원 가라 이 말이겠죠. 그래서 이걸 2012년도 개발했는데 국내에서는 크게 이렇게 히트를 못 쳐가지고 해외 가서 이제 임상하면서 거기서 인정받으면서 국내 역으로 들어와서 이제 그 뒤에는 굉장히 많은 어떤 기관들과 성과를 내었다, 이런 어떤 스토리를 갖고 있죠. 그래서 이제 건기식 관련되는 부분들도 하고 있는데 이것만 가지고는 어차피 한계가 있을 것이다. 그래서 우리도 치료제를 하자라고 해가 여기까지 간 거죠. 그래서 앞에다가 SuperNK라고 붙였던 것은 암세포 살상력을 유지하면서 유지하는 게 중요합니다. NK세포를 증식하는 것도 중요하지만 어떤 회사들마다 이제 우리는 몇 배 증식할 수 있습니다, 이런 건 있는데 이걸 유지하면서 하는 게 중요하죠. 제가 이제 박셀바이오 설명할 때도 이 부분 했는데 엔케이맥스도 이런 부분이 어떤 장점이다라고 하는 부분을 좀 기억을 하셔야 될 것 같아요. 그리고 이제 NK세포의 주요 기능, 요거 이제 선천 면역을 담당하는 이 백혈구 일종입니다. 그러니까 적응 면역에 들어가는 뭐 T세포라든지 그 B세포 항체를 만들어내는 그거하고 조금 이제 다르죠. 근데 이제 말초혈액에서 림프군의 한 10에서 15 정도 차지하니까 그렇게 많은 양이 아니잖아요. 그래서 이제 배양 능력이 상당히 중요하다. 그리고 특정 항원이 없어도 직접적으로 비정상 세포 공격하고 제거할 수 있는 능력이 있다. 그래서 살상 물질인 perforin 같은 걸 이제 집어넣죠. 그래가지고 뭐 터트려 버리고 하는 어떤 이런 어떤 부분의 기전을 가지고 있습니다.
그래서 인지 활성화 기전 뭐 이렇게 있고요. 요 내용을 좀 한번 소개를 해드리면, 그리고 이제 이 엔케이맥스가 자가뿐만 아니라 동종까지 할 수 있어요. 예. 이게 이제 상당히 중요하겠죠. 자가로 하게 되면 이 그 생산 능력이 이 정도라고 하면, 동종으로 하게 되면 체외에서 대량 생산하고 향후에 이제 병원 방문 환자에게 즉시 이제 투여할 수 있게끔 동결 건조 능력이 있어야 이제 이게 가능한데, 이 부분도 경쟁이 좀 있는 것 같고요. 보통은 이제 자가라든지 동종, 그 다음에 타가가 있죠. 이종. 자가는 이제 자기고요. 동종은 이제 다른 사람이라고 보면, 그다음 이종은 이제 이거는 사람이 아니니까 뭐 동물 이런 데라고 보시면 되겠죠. PBMC 같은 경우에는 뭐냐면 이제 말초혈액 그 림프구에서 이제 이거 그 챙겨오는 건데, 다른 회사들 같은 경우에는 이제 보통 이제 제대혈 같은 데서 요걸 이제 채취해 가지고 분리를 하는데, 이 회사 같은 경우는 이제 말초 혈액 림프구에서 이제 분리를 합니다. 그래서 NK세포를 분리하고요. 여기에다가 이제 사이토카인하고 세포 살상 능력을 향상시키는 물질을 처리해 가지고 고순도를 유지하고요. 고활성을 유지하고, 그러니까 활성도 뛰어나고 순도도 높고, 그 다음에 대량 성실하는, 요게 이제 어떤 그 세포치료제를 다루고 있는 회사들 입장에서 상당히 중요합니다. 근데 이 회사 같은 경우는 최고 190억 배까지 증식이 가능해요. 예, 증식이 가능해서 자가뿐만 아니라 동종까지도 지금 파이프라인에는 이렇게 진행을 하고 있죠. 그래서 자, 99%의 고순도, 그 다음에 최대 190억 배, 예. 그 다음에 암 환자나 정상인 모두 NK세포로 암살상 능력 100% 수준을 유지할 수 있는 이런 어떤 부분이 기존에 이제 한계였던 다른 어떤 NK세포 치료제 한계였던 뭐 낮은 순도가 낮다든지 증식의 한계가 있다든지 살상 능력이 좀 떨어진다, 이런 부분들을 좀 나름 해소했던 부분이 있고요. 그래서 파이프라인도 한 7가지 이상의 여러 국가에서 다루죠. 미국뿐만 아니라 한국에서도 하고 미국에서 하고 멕시코에서도 하죠. 그 자가 쪽 보면 지금 올해 2021년도에 미국에서 이제 키트루다하고 바벤시오하고 병용하고 있는 이 부분도 조금 한번 체크를 해 보셔야 될 것 같고요. 그 다음에 고형암 쪽에서 미국에서 단독으로 이제 진행하는 육종암하고 이제 삼중음성 유방암, 그 다음에 1, 2A상 진행하고 있는 허투하고 이제 EGFR, 요거는 이제 뭐 폐암하고 이제 뭐 유방암 요런 것들이겠죠. 고형암 쪽에서. 자, 그래서 미국에서 병용을 하고 있는 부분, 그 사기 비소세포 폐암에서 한국에서 이제 하는 부분 키트루다 병용도 있습니다. 그래서 계속 올해 중에 보게 되면 임상 어떤 데이터들이 어떻게 나오느냐. 그래서 멕시코 쪽에서는 이제 자가 면역에서 건선, 신경계에서는 알츠하이머, 그러니까 적응증이 계속 이제 확대가 되고 있는 거죠. NK세포 가지고. 그 다음에 향후에는 이제 동종으로 이제 진행하는 부분들, 그 다음에 기존의 CAR-T를 조금 개선시킨 CAR-NK 관련되는 부분에서도 내년도에 임상을 뭐 계획을 하고 있어요. 그래서 계속 이제 확대되는 파이프라인의 가치가 장기적인 어떤 주목을 하셔야 되는 어떤 부분이라 보여지고요. 그래서 이런 부분들이 있는데 2020년도에 이제 임상 과정에서 이 SuperNK 관련된 기술력 관련해서 한국의 임상 1회하고 미국 1상 이런 부분들의 중간 결과 데이터 관련되는 부분에서 이 가능성을 학회에서 굉장히 관심을 2020년도 아스코에서 자, 이런 부분들이 좀 있었다. 그래서 기관들도 관심이 많고 미국에서도 많은 아까 보셨듯이 뭐 키트루다라든지 바벤시오라든지 뭐 이런 여러 그 회사들의 면역관문 억제제라든지 이런 제품하고 병용을 한다는 파트너로서 가능성을 받는다고 하는 말은 상당히 가치를 인정받고 있다는 소리죠. 그래서 뭐 안정성이라든지 유효성 관련되는 부분에서도 데이터가 질이 잘 나오고 있어요. 그래서 이제 심지어는 미국의 투자은행이죠. 이 PIPER SANDLER. 요게 작년 2020년도에 5월달이죠. 세포치료제 산업 리포트에서 요 회사만 언급을 한 건 아니고 35곳 정도를 언급했는데요. 요 중에 보면 이제 NKARTA도 있고, 엔케이맥스 아메리카, 미국 쪽에 이제 법인이 있어요. 한국만 있는 게 아니라 미국 쪽에 법인이 있고 거기 이제 GMP 시설도 있고, 이거 이제 나스닥 상장까지 하기 위해서 지금 2019년도 9월 달에 미국의 벤처 캐피탈 업체 1,400억 정도의 시리즈 B 펀딩이 성공을 했습니다. 예, 성공한 이제 NKARTA와 NK세포 치료제 차세대 주자로 이제 선정이 되었거든요. 그래서 상당히 이제 엔케이맥스 같은 경우도 NKARTA와 더불어서 주목을 이제 지금 받고 있다. 그래서 여기도 지금 엔케이맥스도 나스닥 상장을 준비를 하고 있지 않습니까? 그리고 동종까지 간다고 하면 세포치료제에서 줄기세포치료제도 뭐 이런 게 중요하잖아요. 동종으로 갔을 때는 이 규모가 좀 달라지거든요. 그래서 이 부분을 장기적으로는 이제 기억을 좀 하셔야 된다. 이렇게 말씀드리고 있고요. 그래서 머크와 화이자와의 공동임상 계약도 지금 체결했다. 예. 그리고 이제 향후에 라이센스 아웃 관련된 가능성이 좀 높아지고 있고요. 그래서 동종하고 자가를 같이 이렇게 했을 때 장단점이 있는데, 예, 동종까지 갔을 때는 의약품 허가 시장, 보통 이제 자기가 했을 때는 이제 보통 이제 이 어떤 국가마다 여기 시술이 되는 게 있고 약이 될 수도 있는데, 이게 동종으로 갔을 때는 허가 시장 속에서 규모가 좀 달라지거든요. 그러니까 이런 부분들을 엔케이맥스가 좀 시도하고 있는 부분들이 좀 차별화되어 있는 부분이다, 이렇게 봐야 되겠죠. 근데 왜 주가는 못 가는가? 앞서서 말씀드렸지 물량의 그 overhang 이슈가 있다고 말씀을 좀 드렸지 않습니까? 그런 부분들이 압박을 하는 부분들이 있는데요. 그래서 엔케이맥스의 차트를 보시게 되면 이전에 이제 그 2016년도에 27,250원. 그래서 이제 합병 관련되는 부분이 이제 2019년도에 있고 난 다음에 주가가 이제 빠졌다가 작년도에 5,500원까지 빠졌다가 거의 27,250원이면 요 정도 이하는 뭐 바닥 가격이라 향후에도 보시면 될 것 같은데, 장기적으로 여기서 다시 이제 이전의 고가까지 부분까지 올라왔다가 돌파를 못했죠. 그래서 본격적인 시세는 사실은 이전의 어떤 고가들을 월봉상으로 이렇게 제껴버리면 이때부터가 본격적인 시세가 사실 나옵니다. 그 시장의 어떤 기대감이 있으면요. 근데 이제 그 가격까지 못 가고 지금 다시 떨어졌기 때문에 엔케이맥스의 어떤 기술상으로 뭐 중요한 라인들은 가격으로 보시게 되면 살아있으려고 하면 이전의 추세가 살아있으면 이제 2만원대고요. 그 다음 가격이 이제 16,000원대입니다. 그 다음에 이제 9,000원대 이런 가격인데, 중심선 가격은 이제 월봉상으로 좀 이제 좀 빠져 있으면서 가격 조정을 하고 이제 기간 조정까지 합하면 한 3, 4개월 정도 옆으로 가 있는 상태죠. 그게 아까 전에 이제 전환사채 물량들 400만 주 넘게 있는 부분들의 어떤 전환 청구권 가격도 12,000원, 13,000원대였다. 이런 부분들도 지금 뭐 무시는 못하죠. 그래서 그런 상황에 오버행 이슈가 좀 있는데, 그것들이 이제 좀 어느 정도 지나고 나면 저는 장기적으로 엔케이맥스의 어떤 기대감이 분명히 한번 올 때가 올 것 같아요. 단기적으로는 좀 시간이 좀 걸린다 하더라도 이 회사의 행보를 상당히 좀 지켜보셔야 될 것 같다. 중장기적으로는. 그래서 지금은 이제 이 가격권에서 16,000원 가격을 이탈하고 난 다음에 더 이상 빠지진 않고 이렇게 그 가격 조정하고 이제 기간 조정을 한 4개월 정도 해주는 모습들, 오버행 이슈가 있는 어떤 흐름에서 이런 흐름이 나타났는데, 질문하신 분이 이제 14,000원대 중반인데요. 지금 현재 가격 그게 크게 차이는 없는데, 단기적인 흐름이라고 하면 이제 16,000원대가 저항대니까 그런 흐름을 보셔야 될 거고요. 중장기적으로 엔케이맥스를 본다라고 하면 추가 어떤 이제 매수 라인이 만약에 주어진다면, 뭐 이런 구간이 주어진다면 좀 적극적으로 좀 해볼 만한 어떤 구간이고요. 이 박스권 이제 중간에 있는 뭐 이런 구간에서는 큰 흐름은 사실 나타나진 않습니다. 그래서 중요 라인이 이제 회복되는 어떤 가격이 나오고 본격적인 어떤 시세가 나올라가면 이전에 어떤 고가들을 다 넘겨버리는 흐름이 나와야 되는데, 아까 이제 파이프라인의 어떤 계획대로 본다고 하면 올해보다는 내년, 내후년 다가오는 이벤트의 어떤 비중들이 좀 커지죠. 그래서 이런 부분들이 분명히 이제 반영하는 어떤 시점이 장기적으로 올 가능성이 많기 때문에 장기 투자자 같으면 뭐 그냥 보유하시면 될 것 같고요. 그 다음에 가격이 많이 빠진다면 작년에 이 가격이 참 상당히 해볼 만한 가격을 줬던 거죠. 예.
그래서 그 기회가 향후에 만약에 온다고 하면 또 뭐 그런 부분이 있고, 본격적인 상승의 흐름은 요 이전의 가격 27,000원대 이런 게 넘어가게 되면 본격적인 시세 형성은 이제 그때부터 엔케이맥스가 나올 건데, 요런 것들을 이제 장기적으로 한번 기다려 볼 만한 회사다 이렇게 보여지고요. 단기적인 부분들의 수급을 체크해 드리면 외국인들 같은 경우에는 뭐 이제 크게 지금 매수를 하고 있진 않죠. 기관들도 샀다 팔았다 하고 있고, 개인들은 조금 이제 매수를 하고 있는데, 자, NK세포 치료제에서 제가 박셀바이오도 소개해드리는데 엔케이맥스도 관심을 가져서 한번 보실 만한 회사인 것 같습니다. 그래서 단기적인 어떤 흐름들은 조금 이제 지금은 나타나기는 힘든 어떤 차트 흐름입니다만, 이 회사의 행보를 잘 살펴보시게 되면 나중에 보면 제법 올라갈 수 있는 어떤 가능성, 포텐셜을 가지고 있는 회사다. 이렇게 좀 기억을 하시면 될 것 같습니다. 여기까지 하겠습니다.